자, 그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 글자입니다. 아, 아니죠. 안주가 친절하고 사장이 맛있는 블라썸 사장 세 글자입니다. 네, 제가 맛있다고 하는데 드셔봐야 알지 않겠. 아무쪼록 우리 블라썸에서 어떻게 보면 첫 브이로그인데요. 뭐냐면은 아직 동의는 못 구했습니다. 아직 동의는 못 구했는데 가서 동의를 구할 거예요. 이제 우리 오늘 알바생이 나왔어요. 이 친구가 메이플 직원인데 처음에 저를 알아봤다고 하더라고요. 알아봤지만 이제 면접이니까 알아볼 수가 없었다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같이 일하게 되면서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과연 우리 같이 일하는데 더군다나 아시지 않습니까? 패스파인더 1등. 이 사장님이 페파 1등인데 저와 같이 일할 수 있는 스펙이 되는지. 아니 너무 매창스럽나? 아 잠깐만, 씨발 이거 실화야? 아 근데 이건 중요해요. 매생 이꼬르 현생이지 않습니까? 인정하시죠 여러분? 매생과 현생은 이꼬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연 그 직원이 얼마나 스펙이 좋고 얼마나 레벨이 얼마인지 인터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만약에 인터뷰가 안 된다고 하면 이 영상은 없어질 겁니다. 자, <laughs> 한번 동의를 구해볼 테니까 지금 바로 가보시죠. 지금 날 보고 웃고 있거든요. 근데 본인인지 모를 거야. 왜 피해? 피한다. 지금 바빠요? 안 바쁘죠? 왜 겁먹고 있어요? 내가 물어볼 게 있어요. 이제 이건 동의를 구하는 거예요. 절대 강요는 아니에요. 뭐냐면은 메이플 하잖아요. 메이플 지금도 하죠? 그쵸? 자, 그러면은 일단 얼굴 나올 수 있어요? 이거 지금 촬영이에요. 그냥 브이로그고 너무 부담 가지 말고, 부담되면 안 해도 되고. 근데 안 하면은 이 브이로그는 사라져요. 나오는 거야? 와, 됐어. 자, 다시 한번 얘기했지만 이건 강요한 거 아니에요?
네, 제가 동의한 거죠. 네.
동의한 거예요? 아니 이거 잠깐만. 야, 이 동의한 이거 사장이 이거 갑질하는 것 같아. 아, 아니, 왜 이러서? 왜 이러지 마. 이러지 마요. 이러지 마요. 일단 본인 소개 잠깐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블라썸 알바생 23살 은월입니다.
은월이에요.
네.
직업이 은월이에요.
네.
네, 좋습니다. 일단 인터뷰 동의해서 감사드리고요. 다름이 아니고 일단 처음에 여기 지원했을 때 저를 알아봤다 했잖아요.
네. 네.
그때 어땠어요? 약간 좀 이런 거 있었나요?
네, 완전.
완전 놀랬어요?
네, 그냥 사장님일 줄 알았는데 되게 유명한 사장님이셨더라고요.
네. 아, 이게 호가 붙네. 그냥 사장님인 줄 알았는데 유명한 사장.
유명한 사장.
아, 잠깐만. 일단은 휴대폰 지금 갖고 있나요?
아, 저 밖에.
아주 참됐어. 저기 밖에 있다고?
근데 저기 저쪽 가방 안에 있어가지고.
일할 때 핸드폰 안 해요?
네.
와.
아, 원래 안 보는 게.
잠깐만. 그러면은 핸드폰 아무것도 건들지 말고 잠깐 가져와 볼래요? 아무것도 건들지 마요. 지금 잠깐만. 예, 딴 거 안 건들 거예요. 아무것도. 직접 조작하실 거예요.
네.
자, 유튜브로 들어가실 겁니다.
아, 구독.
구독 잠깐만. 이제 오셔야죠. 이제 확인 들어가면 유튜브 들어갑니다.
아, 당연히 되겠죠.
당연히 돼 있다고요?
네.
잠깐 확인해 볼까요?
여기.
어? 야, 잠깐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알람이 돼 있는지. 자, 알람 알람 돼 있어.
네.
맞죠? 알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 이제 팡이 형도 다 돼 있어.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그 다음 또 다른 메이플 누가 있어요?
안 계셔요.
근본이네. 아! 농담이고요. 그럼 어디 서버의 닉네임이 뭐고 레벨이 몇이에요?
저 루나 서버에 물릇이라고 합니다.
물엿이요?
물릇.
아, 물엿이라고 한 줄 알았어. 약간 물엿이면 잡 두 글자 아니야?
물릇.
왜 그런 닉네임을?
<laughs> 그냥 계속 플룻 하다가 비슷하게.
아, 플룻을 좋아해요?
네.
근데 그러다가 물룻이 된 거야?
네.
그 레벨이 몇이에요?
247 정도.
푸아님보다 높은데요? 이? 아, 메이플 한 지 얼마 됐어요? 이 은어를 키운 지.
은월 20살 때부터 키워.
그 3년 된 거예요?
네, 근데 너무 이렇게 막 진지하게 키운 게 아니라 약간 놀면서 키운. 네.
놀면서. 지금 남자친구가 있었나요?
아니요.
아, 미안해요. 아, 그건 아니, 나도 저번 아니야, 질문 그게 아니고.
아, 질문이 되게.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거 물어볼게요.
네.
저는 이제 사장님이 패스파인더 1등인데 어느 정도의 우리 직원이면은 스펙이 좀 돼야 되지 않겠어요?
네.
그거 알죠? 매생은?
현생이다.
그렇지! 야! 매생 이꼬르 현생이지 않습니까?
야, 이거 봐, 내가
내가 얘기했잖아. 이게 맞거든. 너무 잘 알잖아요. 자, 매생은 곧 현생이거든요.
네, 그쵸.
자, 이 알바를 하는 이유는 뭐죠?
사장님 때문이죠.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뭐 알바 시급 뭔가 확 올라가야 되나 이거? 자, 그러면 지금 시공이 어떻게 돼요? 아, 힘이 얼마예요?
힘 2.8 정도. 네, 되게 나.
2.8? 현질 얼마나 했어요?
현질은 약간 스펙보다는 성형이랑 뭐.
아, 캐시 같은 거 했어요?
네.
아, 코디충이시네. 아, 코디충 좋아요. 예, 원래 좀 코디를 또 하는 분들이 있고.
맞아요.
그러면은 2.8이면은 보스가 어디까지 뛰어요?
어, 일단 파티는 안 하고 손나서 스데미까지는 잘.
하드는 뛸 것 같은데? 스데미?
네.
야, 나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여기서 스데미 얘기 나하니까 되게 이 술집 안에서 이런 얘기 하니까 너무 이상해, 대화가. 그러면 그 핸즈 지금 볼 수 있죠?
네.
역시 핸즈도 있어.
아, 핸즈 있죠.
핸즈에서 어떤 아이템이 있는지 제가 캐릭터 한번 보여줄게요.
네.
핸즈 캐릭터 한번. 자, 왜?
근데 싫어하실 거예요.
이거 푸아님이 겁나 이거 누나가 사라질 거예요 이제.
안 돼요, 안 돼요.
자, 이거 푸아님 제일 싫어하거든요.
안 돼요.
예, 아잉이고요.
이거 아, 살려주세요.
그 다음에 자, 장미 중에 하나 살려달래요. 아잉파예요?
네.
아, 아잉파래요.
귀엽잖아요.
네. 오늘로 퇴사예요. 아, 네, 자. 아, 그럼 아이템 세팅을 한번 살짝 보자.
네.
한번 살짝 아이템 어떻게 맞췄는지. 자, 파프니르, 응축, 오, 블랙비마크 데아사두스에다가 이그라이, 오, 앱스토어에도 맞추고 있고요. 잠깐만, 보조무기가 에픽 같은데? 맞죠?
네, 근데 그 뭐지?
네.
밑에 전제가 유니크예요.
밑에 전에 유니크라고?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에디, 아, 에디가 유니크. 야, 06%야 근데 에디인데 아이템 뭐?
아니 근데 이게 제 원래 파란색이었는데 지인분이 돌려주셨어요.
네.
12개로 유니크 깠어요.
아, 레어, 아, 파란색 레어였는데 파란색이라 부르는구나 여기서는.
네, 레어.
네. 그리고 앱솔랩스 한 무기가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무기가
아니.
18F unique. 오. 그냥 내가 월급을 매수로 줄게요.
아, 아니 너무 좋아요.
<laughs> 싫다고요? <laughs> 아니, 싫어요.
아니 너무 좋아요.
이렇게 드리는 것 같은데? 아, 이 정도면은 글자 도와드립니다 알죠?
네, 네?
글자 도와드립니다 컨텐츠 알아요?
아, 네, 알아요.
그거 무조건 해줘야겠다. 내가 첫 번째, 우리 여기 스튜디오 잡아지면은 첫 번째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아, 하돌씨다 방금.
지금 이거 뭐지, 이 반응? 하드로시다 해보고 싶어요?
네.
그냥 잡아줄게요, 내가. 근데 거기서 내가 나오는 아이템을 줄게요.
아, 진짜요?
대신에 월급, 그게. <laughs> 아니, 몽벨 하나 뜨면은 한순간이야.
아, 아, 그쵸.
아, 도백 한 번 할 생각 없어요? 몽벨 하나 뜨면은 순식간에 50만 원 버는 거야.
월급보다 더 높네요.
그러니까 <laughs> 순간 지금 계산한, 그러니까 순간 계산했어.
아니,
어떻게 하는지 알아? 월급보다 더 좋네요? 이게 순간 계산하시네. 알겠습니다. 근데 아이템을 보니까 현질을 많이 안 했어. 그냥 오래 게임을 하신 분, 이런 캐릭터는 나중에 한번 직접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글자가 도움단 진짜 무조건 한번 나옵시다. 그때까지 알바 열심히 하고 있어야 돼요.
네.
괜찮죠?
네.
좋아. 아, 이제 여기서 한마디 하고 싶은 건, 그래도 우리 이제 같이 일한 지 한 다섯 번째, 네 번째죠?
두 번.
두 번째인가요?
네.
아, 그래요? 아, 우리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요, 여러분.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두 번째인데, 그냥 진짜 카메라가 없다 생각하고, 글자가 아닌 사장으로 봤을 때 이분은 어떤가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네. 아,
나갔다 오세요.
내가 그냥 막 이렇게 넘기고 갔다 올 테니까, 사장으로 봤을 때 그냥, 자, 솔직하게 갔다 올게.
알겠어요.
아, 야, 이거 나중에 컨텐츠 되는 거 아니야? 직원들 한 명씩 다 모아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되게 좋으신 분이에요. 막 중간중간에 간식도 사다 주시고 엄청 챙겨주시고 밥 같은 것도 중간중간에 빨리 오셔가지고 드시라고 하시고 퇴근도 되게 일찍 시켜주세요. 엄청 좋으신 분이에요. 여기 공고 뜨시면 꼭 오세요. 저 이런 사장님 처음 봤습니다.
됐어요? 네, 저 진짜 못 들었어요. 뭐야, 왜 이렇게 경직돼 있지?
욕했어요.
이렇게 당당하게 욕했다는 얘기로. 잠깐만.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당당하게 욕했다고 하니까 일단은 좀 내가 이걸 영상으로 봐야 되는 상황이죠? 좀 무섭네요. 뭐 일단 저는 못 들은 얘기지만 이 영상에서 확인하고요. 그럼 이걸 컨텐츠로 한번 가죠. 다음에 어떤 거냐면 과연 직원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그리고 되려 나는 직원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이렇게 해서 한번 파이트 한번 하죠. 아니 진짜.
아, 농담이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나중에 그러면은 우리 글자가 도와드립니다. 한번 나오시는 걸로 컨텐츠 잘 잡아서 어때요? 약속. 자, 약속하겠습니다, 여러분. 나오기로 약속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제 빨리 복귀하세요.
네.
<laughs> 아니, 네, 고생했어요. 아니, 이제 일하러 가야 돼. 자, 갑시다.
돈 벌러 갈게요.
<laughs> 고마워요. 이번 영상은 내가 왜 보고 난 내 영상을 늘 모니터링 하거든요. 근데 이번 영상은 보지 못할 것 같아. 욕이 당길까봐. 아, 근데 뭐라 했는지 궁금하다. 네.
뭐라 했을 것 같아요?
아, 몰라. 이게 일을 별로 안 했으니까 정말 보이는 대로 얘기했을 거예요. 그 이틀 동안에 제가 계속 같이 있었거든요. 근데 보이는 대로 분명히 얘기했을 건데, 근데 뭔가 좀 기대가 되면서 좀 약간 두렵기도 하네요. 아무쪼록 그거는 이제 그날 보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우리 직원분 너무 메이플 또 열심히 한다고 하니까 궁금했었거든요, 저도. 그래서 흔쾌히 또 승낙해서 찍었는데 다음번에는 또 다른 블라썸 우리 글자네 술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세 글자였습니다. Thank you!